아침에 매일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이 작업을 하면 아주 확실하게 암기가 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역사강사 이다지입니다. 랜선 상담 제이 탄인데요. 학습 방법에 대한 랜선 상담 질문은 암기법이 압도적으로 많았어요. 암기법은 제가 단순 암기와 본질적인 암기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우선 사연 나갑니다. 동아시아사를 공부하고 있는 짹짹이에요. 진도를 나갈수록 앞부분 내용을 자꾸 잊고 연표도 잘 외워지지가 않아요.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? 유유하고 보내줬는데요. 우선 단순 암기를 진짜 끝장나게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단순 암기는 이런 거예요. 아주 긴밀한 원리에 대한 이해가 없더라도 외워야 하는 것들이 있죠. 예를 들어서 수학의 공식이나 영어 단어, 역사에서는 몇 년에 무슨 사건이 일어났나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런 건 계속 계속해서 인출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하루 종일 공부한 것들 중에서 안 외워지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걸 자기 전에 쭉 모아가지고 에이포 용지에 정리를 하세요. 예를 들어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시작된 연도가 천팔백육십일 년인데 이게 안 외워지면 왼쪽에는 외울 내용, 그리고 바로 옆에 정답을 적어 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제 안 외워진 에이포 용지를 꺼내서 정답 부분을 접어서 가려놓고 쭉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. 이런 걸 인출 연습이라고 합니다. 안 봐도 뻔한 게 아침에는 좀 비몽사몽한 상태니까 기억이 안 나는 게 많겠죠. 괜찮아요. 그럼 바로 옆에 접은 데를 펴서 바로 답을 확인하고 다시 외워보는 거예요. 아침에 매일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이 작업을 하면 아주 확실하게 암기가 됩니다. 왜냐면 우리 두뇌는요, 굉장히 단순한 기관이에요. 만약에 내가 외운 걸 꺼내려고 할 때, 즉 인출하려고 하는 시도만으로도 아, 이게 중요한 정보구나 라고 인식해서 더 집중을 하거든요. 매일 이렇게 한 장으로 정리해서 외우는 연습을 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. 여러분, 마찬가지로 암기법에 대한 또 다른 고민이 있었어요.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. 선생님, 앞에 부분을 공부하면 뒷부분을 까먹고, 그래서 뒷부분을 더 열심히 공부하면 반대로 앞부분을 까먹게 돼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이건 본질적인 처방이 필요해 보입니다. 우선 역사를 비롯한 사회탐구 과목은 복습할 때 목차학습이 중요해요. 그래서 저는 수업할 때 항상 중요한 큰 흐름부터 잡고 세부적인 내용으로 이제 들어가거든요. 목차학습이 뭐냐면요. 우선 목차에 해당하는 굵직굵직한 흐름부터 잡고 그 다음에 내용을 채워 넣으면서 공부를 하는 방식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요. 역사에서는 이 사건과 사건이 있잖아요. 이걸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이 사이를 이어주는 연결고리를 떠올리면서 스스로 그 내용을 스토리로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개화기에 고종과 명성황후가 러시아에 친한 우호적인 정책인 친러 정책을 단행한 일이 있었어요.
우리 그 다음 사건으로 학교에서 을미사변 배우죠. 그럼 이 친러 정책과 을미사변 사이의 연결고리를 복습할 때 기억을 해내는 거예요. 일본은 러시아의 조선을 빼앗길까봐 친러 정책을 단행한 고종과 명성황후 중에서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만행을 저질렀던 거죠. 이렇게 사건과 사건 사이를 설명하는 내용을 기억해서 본질적으로 학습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 절대로 잊지 않아야 되는 게 누적 복습을 해야 돼요. 여러분 인강 들을 때 일 강 듣고 일 강에 대해서 복습하고 이 강 듣고 이 강에 대해서 복습하는 건 누구나 해요. 수능은 막 벼락치기만 하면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었던 내신 시험이랑은 달라요. 일 년간 이어지는 장기적인 레이스이기 때문에 이때는 아직까지 배웠던 내용의 총체를 누적 복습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삼 강 듣고 삼 강만 복습하는 게 아니라 다시 일 강부터 삼 강까지 복습하라는 거죠. 선생님 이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요? 하는 친구들 있죠. 처음에 누적 복습을 하면 그래요. 근데 계속 누적 복습을 반복하다 보면 정말 금방 할 수 있어요. 여러 번 할수록 시간은 단축되고 예전에 배운 건 그대로 착착착 머리에 남게 되죠. 자, 다음은 사회탐구 선택에 대한 고민입니다. 사연 읽어볼게요. 역사는 선택자도 많이 없고 역사 덕후들이 많아서 등급 따기가 어렵다고 하던데 그런 것 때문에 불안하고 긴장이 돼요. 제 유리멘탈 보호 방법이 시급합니다. 유유. 여러분들 사연 보낼 때 특징이 있어요. 뒤에다 유유 눈물을 붙이더라고요. 일단 이 질문도 많았는데 제가 전에 올렸던 사회탐구 선택 가이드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회탐구는 매년 표준 점수와 등급 컷이 과목마다 항상 달라질 수밖에 없죠. 확실한 건 어떤 과목이건 확실하게 만점을 받을 수 있는 걸 선택해야 한다는 거예요. 그런 점에서 뒤통수를 치지 않는 과목인 역사는 정말 좋습니다. 현역이 아닌 재수생부터 역사 과목을 선택하는 학생들이 많아지는 게 그거를 반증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사회탐구 인원수요? 아니, 막말로 한 삼십 명 모아놓고 내신 매기는 시험도 아니고 아무리 선택자 수가 적어도 역사 과목 다 이만 명 정도는 되잖아요. 이만 명 안에서 유불리함을 따질 수 없죠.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대형 과목은 무슨 절대평가예요? 일 등급 인원도 훨씬 많은 만큼 그만큼 구 등급 인원도 엄청나게 많겠죠. 사회탐구는 그냥 내가 재미있고 성적도 잘 나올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하는 게 국룰입니다. 자, 이렇게 일, 이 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을 해봤는데요. 이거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같이 나눌 만한 이야기들은 선정해서 댓글로 같이 고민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!